네, 오늘은 사전심사가 있는 날입니다. 아침 식사를 먹던 거 계란 스크램블하고 탄수화물 뭐 있나 한번 좀 빵이랑 쌀밥이네 뭐 이런 거 대충 끼니를 때우고 아침을 먹어야 또 일을 하니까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오트밀 몇 그램인지도 모르고 그냥 때려 부었습니다. 빨리 먹고 준비해야죠.
올림피아가 60주년을 맞이하여 큰 돈을 지출한 것 같습니다. 건물 유리벽 한 면에 타이틀 스폰서 뉴텍의 홍보물이 부착되어 있네요.
작년보다 훨씬 작은 것 같아. 렛츠고.
올림피아의 사전심사는 올림피아 자체 엑스포 내부에서 진행됩니다. 오픈 보디빌딩을 제외한 모든 종목의 선수는 엑스포 내부의 다소 규모가 작은 무대 위에서 10위 안에 들어야 저녁에 있는 final stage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시합장 도착입니다. 근데 이게 아마 미디어들은 먼저 들어가게 해주는 것 같아요.
Ready. We are going to get this thing kicked off. Hope everybody has a great day on this first day of the 2024 Mr. Olympia World Fitness Expo. A lot of festivities going on. Everybody have a great time.
자리를 맡아놓고 슬슬 엑스포를 돌아보려 합니다.
Be safe.
뉴텍 부스와 프리덤 부스가 붙어 있다는데 함께 가보시죠. 프리덤 직원이자 팀 코리아나이즈에서 꼭 필요한 인재 비네 형님이시네요.
에이.
그만 알아봅시다. 뉴텍 부스는 엑스포 출입문을 통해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가장 크게 위치해 있습니다. 타이틀 스폰서는 지리적으로도 아주 좋은 자리를 선점합니다.
진짜 뉴텍 부스가 입구에서 내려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뉴텍 부스 옆에 올해 프리덤.
김건우 선수가 <laughs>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김건우 선수를 시합장까지 안내해줬습니다. 2일 전에 몸이 납작해진 듯이 보여서 많이 걱정했는데 사이즈가 2일 동안 그래도 올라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지난해 피트니스 파이널 퍼포먼스 개인 포징 때 끔찍한 부상을 당한 미시 트러스컷입니다. 부상에서 복귀했음에도 완벽한 몸 상태를 보였습니다. 피트니스 종목은 파이널엔 선수들의 퍼포먼스를 보지만 사전심사 땐 몸을 채점합니다. 212 괴물들이 등장합니다. Call-out은 아니고 번호 순대로 나열되었는데 공교롭게도 캐리스 바조와 숀 클라리다, 에인젤 카데론의 번호가 나란히 붙어있네요. 212 김건우 선수가 번호 순대로 입장합니다. 좌측에 조던 제노위치와 우측에는 처음 보는 선수지만 근육의 사이즈와 컨디셔닝이 상당했습니다. 확실히 212 선수들의 근매스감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2일 전보다 몸이 올라온 것으로 보였지만 김건우 선수 특유의 강점이 조금은 무뎌 보였습니다. 이틀은 부족한 시간이었을까요? 개인 포징의 포문을 아메드 아슈카나니가 열었습니다. 과거 플렉스 루이스가 챔피언에 있던 시절 그를 푸시했던 선수지만 이제는 기량이 많이 녹슨 것으로 보입니다. 좀처럼 대퇴 전면부의 단점은 개선되지 않네요. 그래도 사이즈 면에 있어서 여전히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이는 아메드 아슈카나니입니다. 올해 5월 올레 크라이비에게 뉴욕 프로 왕자를 내주면서 주춤했지만 이어지는 프로쇼에서 우승하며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낸 캐리스 바조입니다. 기존의 코치와 헤어지고 니릴과 함께하면서 새로운 도약을 시작했는데요. 체형도 뛰어나고 분리도도 뛰어나지만 역시 후면부 둔근의 강도가 우승대권을 노리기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40 중반의 나이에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이는 대단한 선수입니다. 올레 크라이비의 하체 부상만 아니었으면 두 선수의 rematch도 재밌었을 텐데 정말 아쉽네요. 숀 클라리다가 등장했습니다. 지난해 2위를 기록하면서 챔피언의 자리를 키온 피어슨에게 내주었는데요. 올해도 역시 사진적인 컨디셔닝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저만 느낀 것일까요? 숀 클라리다의 사이즈와 볼륨이 생각보다 많이 줄었다는 느낌을 크게 받았습니다. 83년생으로 적지 않은 나이인 만큼 기량이 쇠퇴하는 시기에 직면한 게 아닌가 걱정까지 되었습니다. 물론 훌륭한 선수이지만 발전된 모습의 키온을 이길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습니다. 키 대비 아마 가장 프레임이 넓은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에인젤 카데론입니다. 잠시 211을 떠나 오픈 디비전의 프로쇼에 몇 차례 도전했지만 꽤나 큰 고배를 몇 차례 마셨는데요. 본인의 종목인 212에서 에인젤이 확실히 경쟁력을 발휘합니다. 에인젤 역시 상하체의 사이즈 격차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선수인데요. 하체 사이즈는 매년 지적받는 포인트이지만 크게 개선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넓은 프레임에서 나오는 근육 사이즈와 컨디셔닝은 언제 봐도 일품입니다.
제가 한번 화상 인터뷰를 진행했던 에스테반 포케니입니다. 확실히 몸이 212답지 않게 아름다우면서 근육 mass감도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에스테반 말마따나 키가 작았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거의 소멸할 정도로 비율이 좋았는데요. 사이즈와 클래식한 느낌을 동시에 보여주는 212 선수가 없는 만큼 귀한 인재라 생각했습니다. 이번 시합에서는 왜인지 크게 conditioning을 실패한 느낌이었는데요. 에스테반이 top class 212 선수들과 나란히 하는 모습을 기대했는데 아쉽게 되었네요. 그리고 김건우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로딩 기간 내에 볼륨감이 다 차오르지 않으면서 shape적으로 지난 몬스터짐에서 보였던 화려한 모습을 보이지 못한 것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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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웠는데요. 본인 커리어 내 가장 낮은 지방 상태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독이 된 건 아닌지 주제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1년에 한 번 있는 가장 큰 무대 올림피아에서 본인의 베스트를 준비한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란 것을 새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드디어 올림피아 데뷔전을 치르는 프란시스코 바리오스가 등장했습니다. 텍사스 프로를 우승하며 올림피아 진출권을 따냈는데요. 이제는 사이즈도 크게 부족하지 않아 보였으며 특유의 강도 높은 conditioning은 전면에서 빛을 발하였습니다. 하지만 후면부가 지난 시합에 비해 약간 부족한 conditioning 상태를 보인 것 같았는데요. 개인적으로 top5까지 진입할 가능성이 크다 생각한 만큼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키온이 등장합니다. 솔직히 순번대로 나온 라인업 심사 때부터 우승을 직감할 만큼 지난해보다 몇 단계나 더 업그레이드된 키온의 모습이었습니다. 오전마다 힙운동과 함께 stepper 유산소 진행을 매일같이 한 것이 빛을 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는 후면부에서도 숀에게 모자람 없는 conditioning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사이즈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됨은 물론 책 한 권으로 스크립트를 만들어도 모자랄 만큼 좋아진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숀과 나란히 하기 전임에도 속으로 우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지들은 first call-out으로 토론토 프로를 우승했던 크리스티안 자가렐라, 캐리스 바조, 숀 클라리다, 키온 피어슨, 에인젤 카데론, 아메드 아슈카나니를 호명했습니다. 당연히 숀과 키온이 시작부터 중앙에 위치했고 캐리스 바조와 에인젤 카데론이 또다시 3, 4위 경쟁을 할 것으로 비춰졌습니다. 키온은 사이즈와 볼륨, 체형미에서 숀을 압도함은 물론 숀과 경쟁 가능한 conditioning까지 준비함으로써 그 어떠한 말도 나오지 못할 만한 승부를 준비했습니다. First call-out에서 아메드 아슈카나니만 남기고 second call에 합류시켜 second call이 진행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first call에 호명되었던 아메드 아슈카나니가 second call 중앙 좌측, 즉 8, 9위 라인까지 밀린 것입니다. 그만큼 아메드 아슈카나니의 결점이 해가 갈수록 속속들이 발견되어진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안타까웠습니다. 김건우 선수는 last call에 호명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last call에 있던 선수 중 2명은 지난해 올림피아 top 10을 기록한 나세르 모하메드와 파브리시오 모레이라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conditioning을 완성도 높게 만든 선수들이 유난히 많았던 212 올림피아였으며 한치의 미스도 용서되지 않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김건우 선수는 에스테반 포케니와 last call 가장자리에서 15, 16위를 다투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지들은 다시 한번 top 4 4명을 호명하는 confirm 라운드를 진행했습니다. 숀이 베스트의 몸을 만들어 와도 키온에게 힘들었을 정도로 키온이 잘 만들어 왔지만 결과가 다소 아쉬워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키온이 좋았으며 지난해 올림피아보다 시합 체중 10파운드, 즉 4.5kg이 올랐음에도 더 좋은 conditioning을 보인 키온의 상대가 212 division에 더 이상 남아있을까란 생각에 기쁘면서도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벌써부터 키온이 오픈 division으로 올라가야 한다는 의견이 있을 만큼 장내에서 직관한 관중들은 키온의 승리를 이미 예견 중인데요. 불과 몇 시간 뒤에 있을 final에서 숀이 역전을 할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해 보입니다. 212 사전 심사를 보고 프리덤 부스에 들었는데 이게 웬일, 미국에서 인기 폭발입니다. 상당히 많이 팔린 상태였고 제가 부재한 동안 있었던 삼손 다우다의 팬미팅 역시 성황리에 마무리된 듯 보였습니다.
Posing is working. That's Samson. Posing is working.
Samson already came here?
He finished, yeah.
Ah, really?
He came at 10.
Ah.
Now it's Minsu and
키온한테 네가 이겼다고 말해줬습니다. 숀한테 미안하네요. 뉴텍 부스 역시 기구를 써보려 하는 운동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간단하게 운동 좀 하려 했는데 도저히 자리가 없네요. 전 그동안 많이 써봤으니까 미국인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 피지컬 100의 여파였을까요? 민수씨 팬미팅에 꽤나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신기합니다. 사전 심사를 편집하러 복귀합니다. Final은 에피소드 5 파트 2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먹은 점심입니다.